네, 이어서 소개할 내용은 heatmap입니다. 지금까지는 사실 뭔가 데이터 시각화라고 보기가 조금 어려웠죠. 뭐 데이터가 없었으니까. 그렇죠? 그냥 지도 그리고 그 위에다가 뭐 점을 찍고 뭐 그 정도 마커를 하나 만들고, 그쵸? 요런 거 하나 그려주고, 이제 데이터를 가지고 뭔가 이런 점을 여러 개 찍어야지 뭔가 데이터 시각화라고 볼 수 있겠죠. 이제 본격적으로 데이터를 가지고 랜덤 데이터를 가지고 heatmap을 그릴 건데요. Heatmap은 그 지도 위에 그 어떤 밀도 같은 거를 표현하기에 굉장히 적합한 도구죠. 일단 뭐를 지금 하고 싶은 거냐면은 요런 거, 이제 요런 거를 그리고 싶은 겁니다. 요런 거. 그래서 이 지역에 뭐가 많이 있다, 뭐 요런 거를 이제 표현할 때 이 heatmap을 주로 사용합니다. 이게 그 호리움의 굉장히 중요한 어플리케이션 중에 하나예요. 또 다른 하나는 아마 다음 시간에 소개할 것 같은데 이번 시간에는 heatmap을 그리는 방법을 잘 숙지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되게 기본적인 건데 구현이 잘 돼 있어갖고 NumPy는 했겠지 저번에? 우선 그 데이터를 만들 건데 랜덤에서 normal을 뽑을 거고요. 일단은 그냥 그 100 곱하기 3 사이즈의 매트릭스를 뽑을 건데 여기 이제 차원이 3인 이유는 두 개는 좌표고 하나는 웨이트 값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거기에 밀집이 되어 있는지를 나타낸 것이죠. 참고로 여기 있는 heatmap은 마이너스 값이 표현이 안 됩니다. 그래가지고 굉장히 이제 당황스러웠는데 일단 이렇게 하면은 28,77이라는 좌표에 weight가 이제 1 근처인 값들이 이렇게 쭉 generating 되어 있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 두 개가 좌표고 오른쪽이 그 5 정도로 해야 되겠다. 넉넉하게. 이렇게 해야 되겠다. 마이너스가 안 나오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맨 마지막이 weight 값이에요. 그래서 아무튼 요 데이터를 NumPy를 얘는 그릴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거를 리스트로 만들어 줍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리스트 타입이 되었죠. 아니잖아. Array니까 요렇게 묶어갖고 리스트를 만들어 줍니다. 이러면 이제 리스트가 되었죠. 그쵸? 요거를 데이터라고 저장을 하고 그 다음에 지도를 갖고 옵니다. 지도는 이거는 Folium 28, 77 좌표를 찍고 됐다. 이거 그냥 뭐 디폴트로 줌은 한 6 정도에서 그 다음에 스크롤은 false로 해서 일단 M을 만들고 여기 위에다가 뿌릴 거예요. 왜 갑자기 인도냐? 예제에 인도가 있어가지고 저도 그냥 인도로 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뭔가 여기는 도화지 같은 거고 우리가 이제 geom 같은 object를 만들어 갖고 이 지도 위에 뿌려주면 되겠죠. 그쵸? 그러기 위해서 일단 Folium에서 import plugin을 import하고 그럼 이제 plugin에서 heatmap이라는 게 있을 거예요. Heatmap with time도 있습니다. 요거 이따가 할게요. 이렇게 해서 object를 하나 만들어주고 뭐 이름 저장할 필요 없이 바로 그냥 m에다가 이렇게 넣어 끼워준 다음에 m을 시각하면 이렇게 됩니다. 요거 이제 랜덤이니까 생성하는 순간마다 다르겠죠. 그래서 이거는 그냥 의미 없는 데이터가 이렇게 밀집되어 있는 건데 그렇죠? 요게 이제 평균적인 위치고 여기 이제 데이터 많이 밀집되어 있고 여기는 그보다 이제 덜 밀집되어 있겠죠. 레인지는 한 요 정도 되고, 그렇죠? 요거는 이제 의미 없는 데이터지만 여러분들이 나중에 어떠한 목적으로 분석을 할 때 뭐 여기다가 이제 의미 있는 데이터를 넣으면은 그게 이제 좋은 시각화가 되는 것이죠.